안녕하세요, 프리스틴 시청자 여러분. 저번 시간에는 코맥스 비디오폰과 삼성 디지털 도어락을 연동하는 컨텐츠를 업로드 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맥스 비디오폰과 코콤 디지털 도어락을 연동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보러 고고싱!
안녕하십니까, 프리스틴 티비 문광현입니다.
CAV-43MG, DRC-4M, HYT600-HN 송신 모듈, 도어락 KDL-U8900SK, 그리고 수신기 모듈 뒤에 꽂혀 있고요. 현재 전원 부분 넣어줬고 오픈 부분 결선해서 넣어줬습니다. 요거는 결선도 따로 해서 넣어드릴 테니까 그대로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고, KDL-U8900SK는 현재 모듈이 꽂혀져 있는 상태고, 자, 등록하는 방법은 코맥스랑 똑같은데 그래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거 같은 경우는 똑같지가 않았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하는 5초 정도의 시간을 주었다면, 코콤 거에 대한 8900SK 같은 경우는 코맥스와 똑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문이 열려있는 상태, deadbolt가 들어가 있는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초인종을 먼저 눌러주시고요. 통화키를 누른 다음 도어락 뒤쪽에 가서 등록 버튼을 누를 겁니다. 누르고 41번 별, 그런 다음 문 열림 등록됐습니다. 대기 모드 들어갔고요. 문 닫힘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초인종 누르고요. 온라인 개통했고 문 열림, 문 열렸습니다. 되게 쉽죠? 코콤 거는 되게 간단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보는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 요게 갈색 부분이 오픈 부분이라서 얘네들은 극성이 없어요. 극성이 없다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없이 그냥 꽂아주시면 된다. 서로 상관없이 그냥 극성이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도 됩니다.
이게 이제 오픈 스위치 있는 부분이니까 그 자리에다 꽂아주시고요. 그 케이블이 똑같은 색깔이라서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워 부분입니다. 여기 적색이 있고 청색이 있는 이 잭 하네스에는 적색은 이쪽에서 나오는 적색, 통상적으로 적색은 플러스를 만들어내고요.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모듈에서 나오는 흑색은 마이너스를 이용될 거고, 이쪽 코맥스 잭에서 나오는 청색은 마이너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적색은 적색끼리, 그리고 비디오폰에서 나오는 청색은 이 송신기에서 나오는 흑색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뭐 따로 그림을 놓을 필요도 없을 정도로 되게 간단합니다. 다만 잘 연결해서 집어넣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KDL-U8900SK의 뒷면에 있는 그 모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부분인데 위에 보면 홈이 파져 있죠. 홈이 파진 부분이 있고 뒤를 한번 볼게요. 뒤를 한번 보면 핀이 좌측이 8개, 우측이 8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꽂아야 될까? 자, 보시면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홈이 위로 되어 있죠. 그럼 위로 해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위에 홈이 있어요. 그 홈에다가 일치시키면서 천천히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넣는 건데, 중요한 거는 넣고 빼고 할 때는 항상 전원이 빠져 있는 상태, 그리고 방전을 시켜준 상태에서 집어넣겠습니다. 홈을 맞추고 그런 다음 천천히 좌우를 힘을 균등하게 놓고 끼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카바를, 아니 배터리를 집어넣죠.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모듈 장착하는 방법입니다.